주술사 왜 이렇게 많냐?
그 상대는 스랄.
둠해머를 위하여.
할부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아하하. 저 이거 왜 안 풀었어요? 너무 생각 없이 했네.
로그가 최고다.
반갑네, 친구.
진짜 완전 생각 없이 했어.
자연을 위하여.
아니야, 이걸로 이득 볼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지만 그런 건 전혀 없다고 합니다. 손해봤어요. 저 했어야 되는데. 아, 졸리네. 빨리 방종하고 싶어서 아주 그냥.
자연을 위하여.
아, 이거 데미지 맞을 게 아닌데 씨. 아, 이거 썼어야 돼. 짜증나. 야정이야?
생선 좀 가져오셨나요?
불토 마이토만 아니면 되는데 토골이랑. 오케이, 됐어.
자연을 위하여.
아하하. 화염투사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.
불이 필요한가?
후.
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받는다.
아하. 용폭 있니? 아, 나 참. 선벌.
어디를 공격할까요?
토골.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
성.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
휘둘. 휘둘 선벌. 비룡? 아, 안 좋은데. 상대방이 두 메모만 안 끼면 내가 이길 수 있거든요? 상대방이 두 메모만 안 끼면 이길 수 있어. 진짜. 빠따만 안 끼면 돼. 빠따만 안 끼. 아, 그래, 하나 더. 아, 잠깐. 아, 다 있냐, 말하는 게. 다 있어.
고통이 아주 그냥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
로그가 최고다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이게 화살. 아직 몰라. 이거 상대방 다 털었거든요 지금 카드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
이러면 어떨까? 어디를 공격할까요?
이거 진짜 몰라. 진짜 몰라. 이거 진짜 몰라. 진짜 몰라.
일단 날 섬긴다. 자연을 위하여.
대무만 아니면 되네. 대무 용폭. 대무 용폭만 아니면 돼. 한 번만 버티면 돼. 그렇지. 아, 야생의 분도 하나 있는데 야생의 분도 나와서 8 회복하면은 진짜 빼박이거든요 이거. 그렇다고 해서 이걸 해? 아, 그거 안 해. 오바야. 그러면 여기서 이거 낼 거 확정이니까, 아, 영능 눌러야 돼.
자연을 위하여. 내 분노를 느껴라.
아, 한 장 싸움. 한 장 싸움.
뽑았니? 딜카드 많이 썼는데 즉발딜. 영능의 의미는 매턴 영능 눌러가지고 쌓아야 돼. 오케이, 나이스. 뭐 하세요? 아, 끝나는구나. 어차피 다음 턴에.
이번엔 자네가 이겼군, 친구.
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 이걸 이기네. 이걸 이겨.